가스라이팅 당할 때 보이는 5가지 신호. 여러분, 혹시 최근에 이런 생각을 해본 적 있나요? 어? 내가 기억하는 게 맞나? 내가 너무 예민한 건가? 다 내 잘못인 것 같은데. 만약 이런 생각이 자주 든다면 잠깐 멈춰서 이 글을 끝까지 읽어보세요. 우리 주변에는 때로 보이지 않는 마음의 줄다리기가 벌어지고 있어요. 마치 인형을 조종하는 실처럼 누군가가 우리의 생각과 감정을 조금씩 조작하고 있을 수 있거든요. 이것을 가스라이팅이라고 하는데 이름이 좀 어렵죠? 간단히 말하면 마음 조종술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가스라이팅이 무서운 이유는 마치 미세한 독가스처럼 천천히 조금씩 스며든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뭔가 이상한데? 라고 느끼다가도 나중에는 아, 내가 잘못 생각한 거구나 라고 자신을 의심하게 되죠. 그럼 이제 가스라이팅의 5가지 신호를 자세히 알아볼까요? 첫 번째 신호는 기억을 왜곡하는 거예요. 이건 정말 교묘해요. 마치 마술사가 관객의 눈을 속이듯이 상대방이 당신의 기억을 흔들어 놓는 거죠. 예를 들어볼게요. 친구와 약속 시간을 3시로 정했는데 친구가 3시 10분에 나타났다고 해봐요. 그런데 친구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어? 우리 3시 10분이라고 했잖아. 너 기억 안 나? 그때 내가 분명히 30분이라고 했는데? 이렇게 몇 번 반복되면 정말로 자신의 기억이 흔들리기 시작해요. 더 심한 경우에는 아, 그런 일 없었는데? 네가 꿈에서 본 거 아니야? 라고 아예 사실 자체를 부정하기도 해요. 마치 지우개로 기억을 지우는 것처럼 말이죠. 이런 일이 반복되면 점점 자신감이 떨어져요. 내 기억력이 이상한가? 내가 착각한 건가? 라고 스스로를 의심하게 되거든요. 마치 안개 속에서 길을 잃은 것처럼 혼란스러워지죠. 두 번째 신호는 감정을 무시하는 거예요. 이것도 정말 흔하게 일어나는 일이에요. 당신이 속상해하거나 화가 날 만한 상황인데도 상대방이 그 감정을 깎아내리는 거죠. 너 요즘 스트레스 받아서 그래. 생리기간이야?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지 말라는 식으로 말하면서 당신의 감정을 사소하게 만들어버려요. 마치 그깟 일로 뭘 그렇게 호들갑을 떠냐라고 말하는 것처럼요. 특히 너 원래 예민하잖아라는 말은 정말 치명적이에요. 이 말을 들으면 아, 내가 정말 예민한가? 라고 생각하게 되거든요. 그러면서 점점 자신의 감정을 신뢰하지 않게 돼요. 이런 상황이 계속되면 정당한 화도 내가 과민 반응한 건가? 라고 의심하게 되죠. 마치 감정의 온도계가 고장난 것처럼 뜨거운 것도 차갑다고 느끼게 되는 거예요. 세 번째 신호는 고립시키는 거예요.
이건 정말 무서운 신호예요. 마치 섬에 혼자 남겨두는 것처럼 당신을 다른 사람들로부터 떼어놓으려고 해요. 처음에는 아주 자연스럽게 시작해요. A는 너를 이해하지 못해. 누구가 너한테 안 좋은 영향을 끼치는 것 같아라고 말하면서 친구들을 하나씩 멀어지게 만들어요. 가족과의 관계도 마찬가지예요. 내 가족은 너를 통제하려고 해. 부모님이 우리 관계를 방해하고 있어라면서 가족과도 거리를 두게 만들죠. 그러면서 자신만이 당신을 진정으로 이해한다고 강조해요. 나만 너를 진짜로 사랑해. 나만 너를 제대로 알고 있어라고 말하면서 의존하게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마치 우물 안개구리처럼 좁은 세계에 갇혀버려요. 다른 사람들의 조언이나 도움을 받을 기회도 사라지고 오직 그 사람의 말만 믿게 되죠. 네 번째 신호는 죄책감을 심어주는 거예요. 이건 정말 교묘한 방법이에요. 마치 독이 든 꿀처럼 달콤한 말 속에 죄책감을 숨겨놓는 거죠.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힘들어. 네가 그렇게 행동하니까 내가 화가 나는 거야 라고 말하면서 모든 책임을 당신에게 떠넘겨요. 심지어 자신의 잘못된 행동까지도 당신 탓으로 만들어버리죠. 예를 들어 상대방이 약속을 어겼는데도 네가 나를 불안하게 만들어서 집중이 안 됐어라고 말하는 식이에요. 정말 어이없죠? 이런 일이 반복되면 항상 미안한 마음을 가지게 돼요. 내가 뭘 잘못했을까? 내 탓인가? 라고 생각하면서 계속 사과하게 되죠. 마치 죄인이 된 기분으로 살게 되는 거예요. 다섯 번째 신호는 자존감을 무너뜨리는 거예요. 이건 가장 잔인한 방법이에요. 마치 건물의 기둥을 하나씩 제거하듯이 당신의 자존감을 조금씩 깎아내리는 거죠. 너는 아무것도 제대로 하는 게 없어. 너 없으면 내가 얼마나 편할까라는 식으로 직접적으로 깎아내리기도 하고, 때로는 너는 정말 특별해. 특별히 이상하게라는 식으로 돌려서 말하기도 해요. 당신이 뭔가 성취했을 때도 그거 별거 아니야. 다른 사람들도 다 하는 일인데 뭘 그렇게 자랑해? 라고 말하면서 성취감을 빼앗아 버려요. 심지어 외모나 능력에 대해서도 계속 비교하면서 열등감을 심어줘요. A는 너보다 훨씬 예쁘던데 누구는 너와는 차원이 달라라는 식으로 말이죠. 이런 일이 계속되면 스스로를 무가치한 존재라고 생각하게 돼요. 나는 정말 쓸모없는 사람이야. 이 사람이 아니면 나를 사랑해줄 사람이 없을 거야 라고 생각하게 되죠. 이 5가지 신호들은 보통 단독으로 나타나지 않아요.
마치 오케스트라처럼 함께 연주되면서 당신의 마음을 조종하게 되죠. 처음에는 하나씩 나타나다가 나중에는 모든 신호가 복합적으로 작용해요. 그럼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요? 먼저 자신의 감정과 기억을 믿으세요. 당신의 감정은 거짓말하지 않아요. 뭔가 이상하다고 느끼면 그 감정을 무시하지 마세요. 그리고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유지하세요. 다른 사람들의 의견을 들어보는 것이 중요해요. 마치 거울처럼 다른 사람의 눈을 통해 상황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거든요. 일기를 쓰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매일매일 있었던 일들을 기록해두면 나중에 내 기억이 맞았구나 라고 확인할 수 있어요. 무엇보다 도움을 요청하는 걸 두려워하지 마세요. 혼자서 모든 걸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믿을 만한 사람이나 전문가에게 도움을 청하는 것이 중요해요. 가스라이팅은 마치 서서히 끓는 물에 들어간 개구리처럼 처음에는 느끼지 못해요. 하지만 이 신호들을 알고 있으면 위험을 미리 감지할 수 있어요. 여러분의 마음은 여러분 것이에요. 누구도 그것을 조종할 권리가 없어요. 자신을 믿고 자신을 사랑하고 자신의 가치를 인정해주세요. 그것이 가스라이팅에서 벗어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이랍니다.